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이장림입니다. 계약갱신 청구권으로 재계약을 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안 있어 세입자는 나가겠다고 집주인에게 계약해지를 통보했습니다. 그러면 집주인은 3개월 안에는 보증금을 반환할 의무가 있습니다. 묵시적 갱신과 마찬가지로 계약해지를 통지하면 3개월이 지나면 그 효력이 발생합니다. 그런데 집주인은 보증금을 빼줄 여력이 없습니다. 집을 내놨지만 전세가가 내리면서 나가지를 않습니다. 세입자는 어쩔 수 없이 이사를 하고 법원에 소송을 제기했네요. 그런데 뜻밖에도 법원은 임대인, 집주인의 손을 들어 주었네요. 최근에 논란이 되고 있는 서울북부지방법원의 판결, 어떻게 이런 판결이 나왔는지 판결문을 가지고 한번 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최근에 논란이 되고 있는 서울북부지방법원의 판결문입니다. 원고가 임차인입니다. 그리고 임대인이 피고입니다. 즉 임차인 세입자가 임대인 집주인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한 사건입니다. 결론은 원고의 청구를 기각한다. 원고, 즉 세입자가 패소를 했습니다. 임대인의 손을 들어준 서울북부지방법원의 판결입니다. 다음 페이지 기초사실입니다. 세입자가 집주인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한 경위입니다. 알기 쉽게 그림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2016년 10월에 최초로 임대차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계약기간은 2017년 2월 2일부터 2019년 2월 1일까지 2년입니다. 보증금은 2억 6천입니다. 그리고 2년의 계약기간이 돼서도 집주인은 따로 연락이 없습니다. 자연스럽게 기존 계약과 동일한 조건으로 묵시적 갱신이 됐습니다.
그러던 중 어느 날 21년 4월 6일 임대인과 임차인이 다시 계약서를 작성을 했습니다. 이날 체결한 계약이 이 사건의 신규 임대차 계약입니다. 계약기간은 계약서를 작성한 21년 4월 6일부터 23년 4월 5일까지 2년입니다. 그리고 보증금은 변동없이 그대로 2억 6천입니다. 그리고 계약서의 특약으로 본계약은 계약갱신 청구권 계약이라고 명시를 했습니다. 새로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고 6개월쯤 지나서 21년 10월 25일에 임차인은 임대인에게 계약 해지를 통지를 했습니다. 계약갱신 청구권에 따른 계약이라 임차인 세입자는 언제든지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고 보고 계약 해지를 통지를 했습니다. 그런데 3개월이 지났음에도 집이 나가질 않습니다. 집주인은 보증금을 빼줄 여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세입자는 어쩔 수 없이 22년 2월 14일에 이사 퇴거를 했습니다. 퇴거를 하고 집주인에게 보증금을 돌려달라고 법원에 소송을 제기했네요. 처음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고 그리고 묵시적 갱신으로 가다가 어느 날 다시 계약서를 작성을 했습니다. 특약으로 계약갱신 청구권 계약이라고 명시까지 했습니다. 여기서 임차인은 묵시적 갱신과 동일하게 언제든지 임대차 계약 해지가 가능한지, 임대인은 계약 해지 통지를 받고 3개월이 지나면 보증금 반환의 의무가 있는지, 이게 이 사건의 핵심입니다. 임차인, 즉 세입자가 주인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한 근거를 한번 보겠습니다. 주택임대차보호법 제6조 계약의 갱신입니다. 임대차 기간이 끝나기 6개월 전부터 2개월 전까지의 기간입니다. 즉 계약 갱신 요구 기간입니다. 이 기간에 임대인, 임차인 모두 통지가 없다면 묵시적 갱신이 됩니다. 묵시적 갱신이 되면 동일한 조건으로 임대차 한 것으로 봅니다. 이때 존속기간, 즉 계약기간은 2년으로 봅니다. 다음 제6조의 2 묵시적 갱신의 경우 계약의 해지입니다. 묵시적 갱신이라면 임차인은 언제든지 임대인에게 계약 해지를 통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임대인이 통지받은 날부터 3개월이 지나면 그 효력이 발생합니다. 즉 3개월이 지나면 임대인은 보증금을 반환할 의무를 지게 됩니다.
다음 제6조의 3 계약갱신요구 등입니다. 임차인 세입자는 계약갱신요구 기간 내 임대인에게 계약갱신을 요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임대인은 정당한 사유 없이 이를 거절할 수는 없습니다. 임차인의 계약갱신 요구권은 1회 안에 행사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갱신되는 임대차의 존속기간은 2년으로 봅니다. 그리고 제4항입니다. 제4항이 이 사건의 주요 쟁점입니다. 제1항에 따라 갱신되는 임대차의 해지에 관하여는 제6조의 2를 준용한다. 여기서 제1항은 앞서 본 임차인의 계약갱신 요구입니다. 그리고 제6조의 2는 묵시적 갱신의 경우 계약 해지입니다. 즉 임차인의 계약갱신요구권 행사로 갱신되는 임대차의 계약 해지는 묵시적 갱신의 경우와 적용이 동일하다는 뜻입니다. 즉 묵시적 갱신 계약이나 계약갱신 청구권 계약의 계약 해지는 동일합니다. 임차인은 언제든지 계약을 해지할 수 있고 임대인은 통지받은 날부터 3개월이 지나면 그 효력이 발생한다. 그리고 판결문에 나와 있는 청구 취지입니다. 원고 즉 임차인이 이렇게 판결을 내려달라고 재판부에 요청한 청구 취지입니다. 크게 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피고 즉 임대인은 원고 임차인에게 장기수선 충당금을 포함한 보증금과 퇴거를 한 2022년 2월 15일부터 소장부본 송달일까지는 연 5%, 그리고 소장부본 송달일 다음 날부터 다 갚는 날까지는 연 12%의 이자를 지급하라. 원고 임차인의 청구 취지입니다. 만약에 원고, 즉 임차인이 승소를 한다면 이렇게 보증금과 이에 대한 지연이자까지 받을 수가 있겠네요. 판결문 2페이지에 나와 있는 법원의 판단입니다. 원고 임차인이 제기한 세 가지의 사안에 대한 법원의 판단입니다. 가나다 모두 원고 패소 결정을 내렸습니다. 나와 다는 그렇게 중요한 사안은 아닙니다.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중요한 건 가입니다. 원고의 해지 통지에 따른 이 사건 임대차 계약 해지 여부입니다. 여기에 대한 법원의 판단입니다. 원고가 제6조의 2에 따라 일방적으로 임대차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고 볼 수도 없다. 이 판결 내용을 중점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원고 임차인의 해지 통지에 따른 이 사건 임대차 계약 해지 여부, 여기에 대한 법원의 판단입니다. 첫 번째, 원고 임차인의 주장입니다. 간략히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신규 임대차 계약 특약에 계약갱신 청구권에 의한 재계약이라고 명시까지 했습니다. 계약갱신 요구권 행사에 따라 갱신된 계약입니다. 따라서 해지 통지 3개월이 지나면 효력이 발생입니다. 즉 2022년 1월 25일에 임대차 계약이 해지되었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구체적인 판단입니다. 이 부분은 좀 크게 해서 보겠습니다. 법원의 구체적인 판단입니다. 다음과 같은 이유로 임대차 계약이 해지되었다고 볼 수 없다는 판단입니다. 그 이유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판단의 이유 가입니다. 좀 복잡해 보이는데 이따가 정리를 해 드리겠습니다. 이런저런 이유로 임차인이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했다고 볼 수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신규 임대차 계약이 계약갱신 요구 기간에 체결된 것도 아니므로 계약갱신 요구에 따른 계약으로 볼 수 없다고 합니다. 따라서 원고의 주장은 그 전제부터 타당하지 않다고 하네요. 원고, 즉 임차인 패소 판결을 내리게 된 첫 번째 이유 정리를 하면 이렇습니다. 최초 임대차 계약 만기일은 2019년 2월 1일입니다. 따라서 계약 만기 후 2019년 2월 1일부터 2021년 2월 1일까지 2년의 묵시적 갱신계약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묵시적 갱신계약 만기일인 2021년 2월 1일 기준으로 6개월 전부터 2개월 전까지의 사이에 임차인은 계약갱신요구권 행사를 해야 합니다. 그런데 임차인은 이 기간에 갱신요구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신규 임대차 계약이 계약갱신요구 기간 내 체결되지도 않았습니다. 신규 임대차 계약 체결일은 그보다도 한참 지난 21년 4월 6일입니다. 따라서 특약에 명시를 했더라도 신규 임대차 계약이 계약갱신요구권에 의한 계약이라고 볼 수 없다는 법원의 첫 번째 이유입니다.
법원이 임차인 패소 판결 내린 두 번째 이유입니다. 제6조의 2 묵시적 계약갱신의 해지는 기간을 정함이 없는 경우에 한해서 적용된다고 합니다. 따라서 설령 갱신요구권에 의한 재계약이라고 인정이 되더라도 신규 임대차 계약에서 임대차 기간을 2023년 4월 5일까지 명시적으로 정한 이상 6조의 2를 준용할 수 없다고 하네요. 제6조의 2 묵시적 갱신의 경우 계약 해지는 기간을 정함이 없는 경우에 한해 적용이라는 이 사건 법원의 판단입니다. 원고 임차인의 패소 판결을 내린 두 번째 이유 정리를 하면 이렇습니다. 제6조의 2 묵시적 갱신 계약 해지는 임대차가 별도의 기간을 정함이 없이 갱신된 경우에 한해 적용입니다. 따라서 신규 임대차에서 임대차 기간을 2023년 4월 5일까지 명시적으로 정한 이상 제6조의 2에 따라 일방적으로 임대차 계약을 해지할 수 없다. 이번 사건은 원고, 즉 임차인이 패소한 판결입니다. 임차인의 해지 통지로 임대차 계약이 해지됐다고 볼 수 없다는 서울북부지방법원의 판단입니다. 원고 임차인의 패소 판결을 내린 이유가 보신 대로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핵심은 이거네요. 제6조의 2 묵시적 갱신 계약 해지는 별도의 기간을 정함이 없이 갱신되는 경우에 한하여 적용된다. 그렇다면 계약갱신 요구권, 임차인의 계약갱신 청구권에 따른 재계약은 6조의 2가 준용되는 건 사실상 불가하네요. 굳이 준용되려면 계약서에 계약기간을 정하지 않아야 하는데 이건 집주인들이 들어주기가 쉽지가 않겠네요. 이번 판결은 서울북부지방법원의 하급심 판결입니다. 대법원의 판결이 나오기까지는 논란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최근에 나온 기사입니다. 8월 2일자 아주경제 기사입니다. 법원은 계약기간이 정해지지 않은 경우에 해지 요청이 가능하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국토부는 아직은 개별 사안으로 여전히 해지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기사 나머지 부분은 음악과 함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천천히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네요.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보신 분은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